에코프로머티리얼즈 <laughs> 벌써 시총이 지금 오조 원이 넘었어요. 오조 원이. 이렇게 보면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앞으로도 계속 잘 갈 거라고 보이고요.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네오의 지식창고입니다. 네, 얼마 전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을 했죠. 네, 십일월 십칠일 상장을 했는데 요게 이제 처음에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이차전지 조정을 받은 부분도 있고 자회사잖아요. 에코프로 자회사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따로 띄어서 상장을 했다. 이게 그래서 카카오랑 좀 비슷한 거 아니냐, 또 알맹이만 빼서 상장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의 어, 음해들이 생기면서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어, 시초, 그러니까 상장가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일 낮은 상장가로 삼만 육천이백 원에 시작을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십일월 십칠일 날 오십팔 점 영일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 다음에 오늘, 그러니까 방송을 진행하는 오늘 보니까 월요일인데 칠만 사천삼백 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떡상을 하는 이유가 뭘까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어, 전구체, 전구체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서 전구체를 생산해서 요거를 이제 에코프로 비엠에 넘겨주면 에코프로 비엠에서 이제 수산화 리튬하고 섞어서 양극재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양극재를 만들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소재가 전구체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일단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어떻게 상장을 하게 됐냐, 물론 돈이 필요해서겠죠. 전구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양극재도 지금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으면서 양극재 생산 능력이 늘어나다 보니까 전구체 생산 능력도 그거에 맞춰서 늘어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처음에 만들어질 당시에는 에코프로하고 그 다음에 중국의 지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엠하고 합작으로 만들어졌고요. 어, 에코프로가 칠, 지엠이 삼, 요 정도 합작 비율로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상장을 해야 되다 보니까 중국의 지분을 이제 중국 회사의 GEM 회사의 지분을 좀 빼는 게 낫겠다 싶어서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이름을 바꾸고 지분을 거의 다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제 백 퍼센트 에코프로의 어, 자회사가 돼서 이제 상장을 시작을 한 거죠. 대신에 <laughs> 이제 에코프로가 또 에스케이온하고 지엠하고 또 합작법인으로 새만금에 또 전구체 공장을 또 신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얘네 둘이 뭐 싸워서 헤어진 게 아니고 뭐 각자의 이익이 또 맞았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지분이 좀 떨어져 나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국내 이제 전구체 내재화가 시작이 되고 있는데, 뭐 엘에스그룹하고 엘엔에프랑 둘이 합작해서 또 새만금에 전구체 공장을 짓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중국 씨엔지알사하고 또 합작을 해서 이제 포항에 전구체 생산 공장을 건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엘지화학은 중국 화유코발트랑 또 합작을 하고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에스케이온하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랑 중국의 지엠하고 또 새만금에 뭐 연산 오만 톤 규모의 전구체 공장을 뭐 이천이십사 년에 또 완공 목표를 가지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이 왜 중국과 합작법인 설립을 하는 걸까요? 어, 이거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요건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한국과 중국 기업 간의 필요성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전구체를 국산화하려고 노력을 하는 걸까요? 그거는 중국 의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여기 이제 자료를 보시면 뭐 황산 코발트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뭐 백 퍼센트 수입을 해오고 있고요. 전구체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구십칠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를 중국에서 가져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내재화하지 않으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어, 나가리가 <laughs> 되는 거고, 그러면 또 미국에서 보조금을 받기가 힘들어지겠죠. 어, 중국산 비중이 너무 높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중국하고 갑자기 이제 국내 뭐 독자적으로 이거를 만든다, 전구체 기업을 만든다 이러기엔 굉장히 힘든 게 뭐냐면 이 소재, 니켈, 코발트, 망간 뭐 이런 거 중국에서 핵심 소재를 굉장히 많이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걸 뭐 중국을 때려잡아서 뭐 가져올 수도 없고 이걸 또 차근차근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중국과의 합작 법인을 이렇게 설립을 하고 있는 거고요. 시간을 계속 벌어야겠죠. 어쨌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상장이 됐고, 그 의미는 뭐냐면 앞으로 양극재 다음으로 전구체가 굉장히 중요해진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겠죠. 자, 이렇게 중국 의존도가 높은 전구체, 아, 전구체를 내재화해야 되는 어, 가장 높은 이유는 뭐냐면 전구체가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중국의 수입 비율이 구십팔 퍼센트로 굉장히 높았고요. 그 다음 흑연이 구십일 퍼센트, 코발트 구십 퍼센트, 리튬 육십사 퍼센트, 망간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근데 아까 황산 니켈 같은 경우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황산 니켈도 이제 내재화를 하기 위해서 뭐 고려 아연하고 뭐 현대차랑 뭐 합작회사 만들고 지금 난리도 아니죠. 결국에는 배터리의 심장인 양극재의 성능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전구체다. 그래서 이제 전구체가 굉장히 중요하다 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양극재에서 전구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뭐 근본적으로는 배터리부터 시작하면 배터리에서 양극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 그리고 양극재에서 전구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구체를 내재화하지 않으면 양극재 만드는 것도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되겠죠. 하이니켈과 이제 단결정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서 전구체 기술 개발도 굉장히 필요한데요. 앞으로 하이니켈 그 배터리에서 단결정 양극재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 그리고 단결정 양극재가 지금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결정 양극재에 맞는 전구체가 필요하고 하이니켈 배터리에 맞는 전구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지겠죠. <laughs> 자, 이거 보면은 뭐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되놈이 번다. <laughs> 네, 바로 전구체를 놓고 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구체 아까 비중이 육십 퍼센트, 양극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중국에서 수입해오는 비중이 <laughs> 구십팔 퍼센트다. 그러면 돈은 누가 벌겠어요? 중국 애들이 버는 거예요. 중국 애들이. 그러니까 전구체를 내재하지 않으면 이차 전지의 우위를 점하기 어렵다라는 뜻이 될 겁니다. 자, 전구체 기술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자면 전구체는 일단 대입경 전구체가 있고 소입경 전구체가 있습니다. 이거를 칠 대 삼 비율로 섞어서 쓰는데 이를 bimodal이라고 합니다. 대입경 전구체는 십 마이크로미터 이상, 그 다음에 소입경 전구체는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짜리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섞어 쓰는 이유가 뭐냐면 당연히 뭐 가격적인 부분과 성능적인 부분 때문에 그러겠죠. 최근 고용량 고출력의 배터리 수요, 즉 하이니켈 배터리를 말하는 거겠죠. 수요가 늘어나면서 소입경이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 아, 이 소입경이 왜 대세로 떠오르냐면 입자가 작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고 입자 간 접촉 면적이 늘어나 더 빠른 전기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기술 개발이 되면 될수록 이 입도 제어, 그러니까 크기를 조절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뭐 직접 상장을 했고, 그 다음에 엘지화학이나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중국하고 합작회사를 설립하는 등 굉장히 전구체 공장 증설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견기업들도 전구체 공장 증설에 나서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 에코앤드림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또 하나는 미래나노텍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에코앤드림은 여기도 이제 전구체 생산 능력 지금 한 오천 톤 규모 정도 되는데, 어, 이거를 앞으로 새만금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만 오천 톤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보할 예정이고요. 이 회사는 좀 특이하게 벨기에 유미코아라는 업체에 어, 전량 공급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업체는 소입경 전구체 강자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에코앤드림이 전구체 시장에서 조금 두각을 보이게 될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미래나노텍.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퓨처엠하고 굉장히 같은 어, 식구 같은 <laughs> 느낌이죠. 네, 포스코퓨처엠에서 굉장히 많이 밀어주고 있고요.
미래나노텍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중국 허난켈롱 뉴에너지사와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요. 어, 천억 원을 투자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공장 착공 예정으로 어, 이천이십오 년에 일만 톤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보를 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만 톤 증설, 향후 오 년 내 생산 규모 오만 톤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 이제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단이, 어, 공장 예정지로 유력하다고 써놨는데, 요거는 이제 제 뇌피셜, <laughs> 그러니까 제 상상이고요. 이걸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 지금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단에 포스코가, 어, 전구체 공장 증설을 굉장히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가까운데, 어, 공장을 만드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해서 생각을 했고요. 뭐 여기 아니면 뭐 새만금, 뭐 둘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적으로 보면은 지금 뭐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이만 천 원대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은 지금 만 육천 원대 정도 되는데, 에코앤드림이 시총이 한 이천사백억 정도, 미래나노텍이 한 시총이 오천억 정도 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 매출이나 영업이익으로 봤을 때는 에코앤드림보다 미래나노텍이 훨씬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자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으로 보자면 에코앤드림이 어, 생산 능력 규모가 더 크지만, 어, 더 뒤로 가면 갈수록 생산 규모가 아마 미래나노텍이 더 커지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유미코아보다는 앞으로 포스코퓨처엠 쪽이 양극재 생산 능력이 굉장히 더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구체에서 지금 에코프로 그룹과 포스코 그룹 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에코프로 먼저, 에코프로 먼저 보시면 이천이십칠 년 양극재 생산 능력 연 칠십일만 톤, 현재 십팔만 톤이고요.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이제 상장을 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구체 생산 능력이 연 이십일만 톤, 현재는 오만 톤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주 고객처가 삼성 에스디아이랑 에스케이온이고요. 포스코를 봤을 때는 이천삼십 년에 양극재 생산 능력 연 백만 톤, 현재 십만 오천 톤이고 백조 원 이상의 양극재 수주 계약이 지금 체결돼 있는 상태죠. 이천삼십 년에 전구체 생산 능력 연 사십사만 톤, 현재는 만 오천 톤이라고 해요. 주 고객처는 엘지에너지 솔루션, 얼티엠셀즈, GEM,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laughs> 여기서 보면은 재밌는 게 에코프로 그룹은 이천이십칠 년을 이제 기준으로 잡고 있고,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에 기준을 잡고 이제 굉장히 <laughs> 공장을 증설을 이제 늘려가고 있어요. <laughs> 왜 이천삼십 년을 맞추던지 이천이십칠 년을 맞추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네가 따로따로 기간을 엇갈려서 지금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 경쟁 심리가 이제 좀 심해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좀 재밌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상장 이슈를 보면서 양극재 다음으로 전구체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에코프로머티리얼즈 <laughs> 벌써 시총이 지금 오조 원이 넘었어요. 오조 원이. 이렇게 보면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앞으로도 계속 잘 갈 거라고 보이고요. 어, 지금 이차전지 섹터가 조정을 거의 마치고 다시 상승기에 들어서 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웬만한 악재들이 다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시장을 봐도 테슬라에 지금 서학 개미들이 테슬라가 저가다 생각해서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해요. 결국엔 전기차 시장이 어 이게 경제적인 논리가 아니고 이거는 패러다임의 변화이기 때문에 당장 보더라도 이천삼십오 년쯤이면 대부분의 국가들이 내연기관차를 생산을 중단을 할 거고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차 생산을 중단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생산을 안 하는데 어떻게 살 거야? <laughs> 전기차 살 수밖에 없다고요, 전기차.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 봐도 앞으로 반도체 다음으로 성장성이 가장 큰 섹터는 이차전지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차전지 안에서도 이렇게 이제 소재, 양극재, 그 다음에 전구체, 그 다음에 또 음극재가 되겠죠. 뭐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것들, 그런 소재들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중국과의 경쟁이 더 치열해질 거다. 그리고 중국을 아마 넘어서게 될 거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내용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네오의 지식창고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